여긴가?
에? 여기라고?
어, 초밥집인데 여기? 어, 여긴가? 뭐, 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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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가게 그림 봐봐. 여기야?
어, 존맛탱 맛집 같다.
오.
맞지?
신발 벗어야 돼?
어, 이거 먹기 싫어.
오. 정시. 존나 비싸다.
좀 걸리겠네.
개두툼한데?
어때?
음. 담백한데 촉촉해.
음.
그치? 딱 그런 거 같아. 진짜 삶은 느낌 난다.
음, 아니, 그거 삶았다가 튀긴 거.
삶았다 튀긴 건가? 존나 뜨거워. 여기 육즙이 얘의 두 배야, 두 배.
아, 진짜?
응. 육즙이 있어.
일본식 그거 아이가.
여기는 카틀렛이란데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이거랑 이거랑 밥이랑 미소시루 추가.
짜자잔.
熊谷後輩はさんてんほどしかない。
진짜 맛있다.
맛있다고 이거?
여기 진짜 모르겠다. 여기 점심 여기 점심 때 줄 서서 먹는 거야.
왜 이렇게 숨어 있어?
직장인들. 이거.
이건 런치야?
아니, 먹어보자. 아니 이거 이거 시켜볼까?
얘 하나, 얘 하나?
응. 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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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김.
어, 그럼 얘 하나 먹을까?
그래. 이거 괜찮네. 진짜?
어.
전혀 몰랐는데. 어때?
와, 이게 천오백 엔짜리? 겨자 여기 와사비 두 개 다 주네? 소금. 약간 닭다리 같지 않아? 식감? 되게 기름지고 촉촉한데?
응.
근데 돼지가 이 정도로 안 익혀도 돼? 그 전에 갔던 데보다 더 두꺼운 것 같아.
응, 맞아.
진짜 두꺼워. 오늘 날씨 좋다. 얘랑 얘. 음,
맛있어?
칠리 맛있다. 대충 이쯤이었는데?
여기야.
아, 여기네. <laughs> 짠. 헉, 뭐야? 오늘 사람 많아 보이네.
すいません。に名様、お座敷でよろしいです。
샌드 요거.
음. 그 오늘은 둘밖에 없으니까 작은 거 시켜도 안 되겠네.
그래.
음, 난 로스 먹을래. 넌?
나도 로스.
그때 여기 히레 안 먹어봤지?
안 먹어봤어. 여기가 첫 번째야?
응, 응, 완전.
여기 원조야?
너무 맛있어.
돈지루. 여기 돈지루 맛있었어, 그치?
응, 엄청 맛있어.
되게 얇다, 근데.
나 얘 먼저 먹을래.
어,
얘 안에는 무슨 돈까스지?
로스 아닐까? 뭔가,
음. 짜지 않아?
어?
짠데?
짭다고. 소스를 좀 많이 뿌린 것 같아. 음, 아, 히레.
먹었어?
어? 아니, 아직. 왜?
여전히 맛있어.
아, 그래?
응.
음, 맞네, 맞네.
응. 맛있어.
음.
엄청 바삭해.
음.
로스같이 생겼지?
그러니까 생긴 건 똑같은데.
음.
알라?
안은 달라. 안은 히레야.
음.
어, 히레도 괜찮다. 부들부들해.